삼각형 ABC의 외심은 변 BC의 수직 이등분선을 작도합니다. 그러면 B를 중심으로 호를 그리고요. 동일한 반지름으로 C를 중심으로 호를 그렸을 때 두 개의 교점이 나타나고요. 그 두 교점을 이은 직선이 바로 선분 BC의 수직 이등분선이 됩니다. 수직 이등분선은 그 위에서 양 끝점 B점과 C점에 이르는 거리가 어디에서나 다 동일합니다. 즉 이와 같이 이등변 삼각형이 무한히 만들어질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동일한 방법으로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을 작도를 하게 되면 이때 교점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교점이 결국은 외심이 되고요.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게 됩니다. 즉 A까지의 거리, B까지의 거리, C까지의 거리가 모두 같게 되므로 그 거리를 반지름으로 해서 그리고 AC를 선분 AC의 수직 이등분선도 결국은 외심 O에서 만나게 되고요. 이때 OA를 반지름으로 삼각형 세 꼭지점을 지나는 커다란 삼각형 바깥의 원, 즉 외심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삼각형 ABC에서 외심의 좌표를 구하려면 먼저 외심의 특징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죠. 그래서 두 개의 수직 이등분선을 직선의 방정식으로 해서 연립해서 풀기만 하면 외심의 좌표를 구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삼각형의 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졌기 때문에 외심의 특징이 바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므로 이를 이용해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바로 우리가 외심의 좌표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선분 OA와 선분 OB가 서로 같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요. 양변을 제곱해서 제곱항을 소거시키게 되면 그리고 정리해주면 1식이 나옵니다. 두 번째, 선분 OB와 선분 OC도 같아야 하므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양변을 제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2식이 나오겠죠. 1식과 2식을 연립하게 되면 m은 4분의 5가 되고 n은 마이너스 4분의 7이 됩니다. 그래서 외심의 좌표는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7이 됩니다. 삼각형 ABC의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 그래서 각 B의 이등분선을 그릴 텐데 각 B를 중심으로 호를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두 교점에서 또 호를 하나 더 그리고 또 교점에서 호를 그리고 그렇게 되면 그 호와 호의 교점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교점에서 점 B를 잇는 반직선을 그어주면 이것이 바로 각의 이등분선이 됩니다. 각의 이등분선은 어디에서나 양변의 수직의 거리가 항상 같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각 A의 이등분선도 마찬가지로 긋게 되면 다음과 같이 두 이등분선의 교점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를 내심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되면 각 변, 즉 결과적으로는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수직의 거리가 동일하게 같게 됩니다. 각 C의 이등분선도 결과적으로는 이 교점을 지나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 교점 내심에서부터 변에 이르는 거리를 반지름으로 해서, 즉 수직의 거리가 반지름입니다. 그 반지름으로 해서 원을 그리게 되면 다음과 같이 세 변을 접하는 삼각형 내부의 원, 그래서 내심이죠. 내부의 원 내심이 작도가 됩니다. 각의 이등분선의 특별한 성질, 왜냐하면 문제에 이 개념이 들어가면 정답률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각의 이등분선은 앞에서 우리가 작도를 했었는데요. 그렇게 되면 양변에 이르는 거리가 어느 지점에서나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각의 이등분선을 중심으로 삼각형 ABC는 두 개의 삼각형 ABD와 ACD로 나누어지는데요. 중선인 경우는 넓이가 둘로 1대1로 나눠지죠. 그런데 얘는 중선이 아니라 각의 이등분선입니다. 자, 그렇다면 삼각형 ABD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선분 AB분의 DE로 계산되고요. 삼각형 ACD는 2분의 1의 밑변 AC에 대하여 높이 DF로 계산되는데 각의 이등분선에서는 D점에서 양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므로 DE와 DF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렇다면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밑변의 비와 같게 되겠죠? 즉 AB 대 AC가 됩니다. 이번에는 A에서 선분 BC의 수선을 긋고요. 그 길이가 결국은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 AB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을 BD로 놓고 높이 AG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삼각형 ACD도 마찬가지로 2분의 1의 밑변을 CD의 길이로 놓고 높이는 AG가 됩니다.
이때 삼각형 ABD 대 삼각형 ACD는 높이가 동일하기 때문에 넓이의 비는 밑변의 비, 즉 선분 BD 대 선분 CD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각의 이등분선을 통해서 두 삼각형의 넓이 관계를 통해서 변의 길이의 비가 다음과 같은 중요한 특징이 나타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걸 우리가 문자로 공식으로 외우면 잘 안 외워집니다. 도형 문제들은 웬만한큼 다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양이 가지고 있는 그 성질을 그대로 외워주면 됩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AB 대 AC는 BD 대 CD, 즉 왼쪽과 오른쪽은 왼쪽과 오른쪽과 같다라고 비례식으로 나타내서 풀어주면 됩니다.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이 변 BC와 만나는 교점의 좌표 D를 구하기 위해서는 각의 이등분선의 특별한 성질, 바로 양변의 B와 그 다음에 선분 BC의 분할 B가 서로 같다. 자, 그렇다면 공식도 있지만 이와 같이 모양으로 외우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선분 AB와 선분 AC의 길이는 점과 점 사이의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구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결국은 2대 1의 비를 갖는다는 뜻이니까 마찬가지로 선분 BC도 2대 1로 내분하는 점 D의 좌표. 자, 내분점 공식 있죠? 그대로 적용해서 D점의 좌표는 3분의 8, 마이너스 3분의 7이 됩니다.